안녕하세요. 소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4학년 영어 1학기 5단원과 6단원을 함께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천재교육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자, 우리 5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자, 5단원에서 필수 표현할 때 점검하는 단어. Where? 어디에? 어디에를 물어보는 표현이죠? 장소를 물어보는 표현. well, well, well. tape, 접착 테이프. 우리 붙이는 테이프 있죠? 그 테이프예요. tape. under, 어디 어디 아래. chair, 의자. on, 전치사인데 어디 어디 위에 있다는 앞에 붙어서 그 뜻을 나타내는 것이죠. on, table, 탁자, wall, 벽 w 벽 이런 단어들을 함께 학습을 했었고 그다음 접착 테이프가 어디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 where is the tape? where is the tape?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 배웠었고 어디에 어디에 있어요? is under the chair. 의자 아래에 있어요. 의자 아래에 있어 하고 표현하는 것도 함께 배웠었죠. is under the chair. 그리고 여기서 할 때는 Here it is Here it is 이렇게 표현을 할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Here it is 그리고 중요 표현들이 나왔었죠? Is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On the desk 책상 위에 Under the chair 의자 아래 Under 아래 In the back 백 안에 가방 안에 On the bed. 침대 위에. Under the table. 테이블 아래. 탁자 아래. 이런 표현들을 어디 어디 위치에 있는지 영어로 한번 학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단어들이 나왔죠. I know 할때 알다. No. 여기인 K를 쓰지만 K는 발음이 안되고 그냥 우리 읽을 때 No. 알다. No, I know. 할 때, 알다라고 써요. 하지만 앞에 꼭 K를 쓴다는 거 잊지 마시고, find, 찾다, bed, 침대, desk, 책상, in, 어디 어디 안에 있어요. 할 때, in을 붙여서 표현을 하죠. 자, 그리고 노래가 나왔었는데, 한번 노래 내용을 한번 볼게요. Hey, 여봐, where is my cap? 내 모자 어딨어? On the bed, bed 위에, 침대 위에 있어. Is on the bed, bed 위에, 침대 위에 있어. Here you are, 여기 있어. Oh, thank you. 어, oh, 고마워. Hey, where is my tape? 내 테이프 어디어 In the box, 박스 안에. Is in the box, 박스 안에 있어. Here you are, 여기. Oh, thank you. 고마워. Hey, where is my bag? 내 가방 어디있어두번 물어보죠. Under the desk. 데스크 아래. 책상 아래에 있어. Is under the desk. 책상 아래에 있어. Here you are. 여기 있어. Oh, thank you. 고마워. 자, 이렇게 해서 노래를 한번 쭉 알아봤습니다. 노래를 직접 들으면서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번 연속 들을게요. h e 내 모자 어디 어내 모자 어디 지 침대 위. 여기 어오 고마워. 재밌죠? 쉬워요. Hey, h 한번 더. Where is my Tape in the, in the box 박스 안에 박스 안에 여기 있어 oh, 고마워 Hey, where is my bag? 시, 시, 시작 Hey, where is my bag? Hey, hey where is my bag? Under, under the desk, desk. 그래, 책상 아래 It's u the s k 여기 있어 Oh, thank you, you. 고마워. 이렇게 같이 했었죠. 자, 한번더 들으면서 따라해 봅시다. Hey, where is my cat? 시 쉿, 쉿. Hey, where is my c a Hey, where is my cat? On the 침대 위에. On the 침대 위. 여기 are. 있어. Oh, 오, 고마워. 한번더 같이 합니다. Hey, hey. hey, where is my tape? Hey, where is my tape? Hey, where is my tape? 박스 안에. 박스 안에. 여기 있어. Oh, 오, 고마워. 자, 한번 더. Hey. 내 가방이 어디지? Under, under the desk. 데스크 아래. 여기 있어 oh, 고마워. 이렇게 노래를 같이 해봤습니다. 재밌죠? 자, 그러면 우리 6단원에서는 어떤 거 배웠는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단어를 한번 쭉 볼게요. 자, 시간에 묻고 답하는 내용이 있었죠? time, 시간, breakfast, 아침 식사. breakfast breakfast wait 기다리다 wait school 학교 school 40 40 40 30 30 30, 30. 여기는 40 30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선생님은 그냥 리로 발음할게요. 30 30 11 11. Late. 늦은. 12. 12. Cool. 멋진, 멋지다 표현할 때, Cool 이란 단어를 많이 써요. Lunch. 점심 식사. Hurry. h u r 할 때, Hurry. 서두르다. Hurry. Hurry. 그 다음에, 어떤 표현들을 점검했었는지 한번 볼게요. What time is it? 지금 몇 시야? What time is it? 몇 시야? It's 11:40, 11시 40분이야. 아주 간단하게 표현해 주 숫자만 이야기하면 돼요. It's 11:11시 40. 40분이야. It's time for lunch. 점심 먹을 시간이야. 뭐뭐 할 시간이야. 할때 이렇게 앞에 time을 써서 표현을 해요. It's time for lunch. 점심 먹을 시간. It's time for breakfast. 아침 먹을 시간. It's time for dinner. 저녁 먹을 시간. 저녁시간 It's time for school. 학교에 갈 시간 It's time for bed. 침대에 갈 시간 그러니까 잘 시간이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 잘 시간을 Time for bed. 이렇게 표현을 해요. 침대에 갈 시간이니까 잘 시간이다. It's time for bed. 여러가지 중요한 표현들 배웠죠. What time is it? 몇 시야? It's 11.40. 11시 40분 It's time for lunch. It's time for breakfast. It's time for lunch. dinner. It's time for dinner. It's time for school. It's time for bed. 이렇게 중요 표현들을 함께 했습니다. 자, 단어 한번 다시 볼게요. time 시간. breakfast 아침 식사. wait 기다리다. school 학교. forty 40, 40. 30 30. 11 11. late 늦은. 12 12. cool 멋진. lunch 점심 식사 hurry 서두르다 자, 노래는 어떤 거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What time is it? 몇시에요 It's 7:50. 7시 50분. It's 7:50. 두번 연속 이야기하죠? It's time for breakfast. munch 아삭아삭. 이런 아삭아삭 소리를 munch라고 해요. munch. It's time for breakfast. 아침 먹을 시간이야. munch 아삭아삭. 그리고, what time is it? 몇 시에요? It's 820. 8시 20분. It's 820. It's time for school. 학교 갈 시간이야. Hurry up. 서둘러. 그리고, what time is it? 몇 시에요? It's 1210. 12시 10분이야. It's 1210. It's time for lunch. 점심 먹을 시간이야. 냠냠 먹으니까 yummy. 맛있어. 라는 표현이죠. 그 다음, what time is it? 몇 시야? It's 6.40. 6시 40분. It's 6.40. It's time for dinner. 저녁 먹을 시간이야. 냠냠. 냠냠 먹는 소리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what time is it? 몇 시야? It's 9.30. 9시 30분. It's 9.30. It's time for bed. 잘 시간입니다. 할 때, 우리 하품할 때, 아, 맞죠 그래서, 이 영어 표현을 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노래를 한번 두번 연속 들으면서 같이 또 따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시간이니까 좀 조용한 음악이겠네요. 몇 시에요? 7시 50분 7 5 0 아침 먹을 시간이에요. 먼치 아삭아삭 What time is, is it 8시 20분 학교 간 시간입니다 Hurry up, Hurry up. 서둘러 it? 12, 10. 12시 10분 10. 10. 점심 먹은 시간 Yummy, Yummy. 맛있어 시간을 묻고 6.40 It's time for dinner. 저녁 먹을 시간입니다. Yeah, yeah. 냠냠. 비슷하죠? 9.30. 9시 30분. Nine thirty, 자, 시간입니다. 호함. 호함. 아함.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한번더 따라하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시간을 묻고 답하는 노래가 쭉 나왔습니다. 한번 더. What time is it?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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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for 아침 먹을 시간이에요. 아삭 아삭. 7시 20분 It's 8 :20. 8 :20. It's time for 학교 갈 시간이에요. How we up? It? 12, 시1 10, 0분 10, 점심 먹을 시간 점심 시간 Yummy. 맛있어 it? it's, it's 6:40. 4 0 It's 시 i 냠 9시예요9.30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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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time for bed It's time for bed It's t 단원 e for bed It's time for bed It's time for bed It's time f o e i e r e i s m y cap? 내 모자가 어디에 있어? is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어. on the desk. 책상 위에. under the chair. 의자 아래. in the bag. 가방 안에. on the bed. 침대 위에. under the table. 테이블 아래. 탁자 아래. 이런 표현들을 함께 학습을 했었죠. 또 6단원에서는 시각을 묻고 답하는 거. 지금 몇 시니? what time is it? 몇 시야? It's 11:40, 11시 40분이에요. 11시 40분이야. 이렇게 대답하고 무엇을 할 시간인지 말할 수 있게 학습을 했습니다. It's time for school. 학교 갈 시간이에요. 래서 it's time을 붙인 다음에 뭐할 시간을 뒤에 붙이면은 뭐할 시간입니다. 라고 금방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을 할 시간인지를 나타내는 거. Time for breakfast. 아침, 식사 시간. Time for lunch. 점심 식사 시간, time for dinner, 저녁 식사 시간, time for bed, 잘 시간. 이렇게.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것은 It's 1140. 11시 40분처럼 숫자만 표현해도 시간과 분을 나타낼 수 있어요. 순서대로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It's time for school. It's time for breakfast. 이렇게. 뭐뭐 할 시간이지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 방법을 함께 학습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스TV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